꼬아배기 손에는 작은 미소, 반짝이는 눈빛 속 오늘의 꿈을 안고 밀가루와 설탕 따뜻한 손길로 섞어가는 마음 꼬아배기를 만들죠. 손끝에 묻은 사랑 반죽에 녹아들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의 작은 행복. 그것을 함께 만들어가요. 꼬아배기의 하루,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의 작은 행복. 도넛을 함께 만들어가요. 꼬아배기의 하루, 사랑 담은 도넛 마음까지 달콤해.
아주 깨끗하게 청소도 잘하시고 정리를 잘 해놓으시고 음식도 아주 예쁘게 세팅을 해놓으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고 정말 자주 이용하고.
고객의 웃음 속에 행복이 번져가요. 함께 만들어가요 이 순간을. 노릇노릇 구워진 도너츠 향기 가득한 가게, 진열대에 빛나는 우리의 작품들, 손님 맞이하는 미소 정성스레 준비해 함께 나누는 시간, 그 속에 피어나는 행복.
보면서 아우 깨끗하다 깨끗한데 이제 눈으로 보고 사 먹으니까 더 좋아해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함께 즐겨. 우리 가게 안에는 기쁨이 넘쳐나요. 코러스 함께 만들어가요. 꼬아배기의 하루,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의 작은 행복. 코러스 함께 만들어가요. 꼬아배기의 하루, 사랑 담은 도너츠
그냥 드릴까요?
무치는 거 좋아합니다.
마음까지 달콤해.
무치는 거 좋아합니다.
고객의 웃음 속에 행복이 번져가요. 함께 만들어가요 이 순간을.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걷는 이 길, 우리가 만들어가는 기쁨이 넘쳐나요. 시니어의 자부심, 우리의 손끝에서 모두가 함께
노인 일자리를 통해서 좀 경험을, 다리 경험도 쌓고, 예, 또 나의 즐거움도 가지고, 예, 그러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이 시간, 하루의 끝에 다다른 서로에게 감사해.
으로서 그냥 사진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노인 일자리를 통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생기가 납니다.
함께한 이 순간들 영원히 빛날 거야. 함께 만들어가요.
예, 생활의 활력소가 되고, 자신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웃음이 자꾸 이렇게 웃을 수 있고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꼬아배기의 하루, 우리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달콤하게.
예. 꽈배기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